야, 일어나라. 야, 김지성. 야, 일어나라고. 아이씨, 일어나라고 좀.
아프다.
아니, 아프다가 아니고 빨리 일어나라. 과제 안 할 거가니. 아, 진짜 씨.
아, 알아서 일어날게.
어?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괜찮지?
괜찮지?
어.
지금 몇 시인데?
1시 28분.
야, 많이 했네. 아니, 근데 나는 이 휴대폰 작은 걸로 하니까 잘 안 되는데? 나도 아이패드나 노트북 좀 살까?
아, 선생님 그거 당근에서 얼마 안 한다.
이게 존나 편하긴 해.
야, 니는 뭐하냐? 나한테 과제하라더니 하루 종일 폰만 보고 있네? 니랑 나랑 뭐가 다르냐 이게?
아이씨, 형님 지금 돈 벌고 있잖아 임마. 아유, 아가들이 뭘 알겠나 씨.
야, 니 그러다 진짜 큰일 난다니까? 친구로서 걱정하는 거야. 말 좀 세게 들어라 좀.
야, 내가 하나 사줄게. 존나 싸게 그냥 살 수 있게 내가 도와줄게. 야! 지랄 90밖에 안 하는데?
아니 진짜가?
저
야, 진짜네? 아, 근데 이거 90만원? 야, 잠깐만. 아, 근데 잔고가 80만원밖에 없는데. 어? 근데 75만원짜리도 있는데? 야, 봐봐.
지랄. 지랄 존나 싼데 이거?
맞지?
뭐야?
존나 말 안 되지?
어.
지금 바로 사야 되는 거 아니야? 다른 사람들도 살 거 아니야?
존나 싼데?
아, 이거 나 근데 짐 챙기고 바로 나가야겠다. 연락하고. 나 연락 먼저 할게.
아, 근데 이거 사기일 수도 있지 않을까? 근데?
야, 그렇게 저렴한 거면 조금 더 생각해보고 사봐.
야, 얘네 말 귀담아 들어라. 진짜 중고나이 많지 요즘. 아, 근데 좀 자세히 봐야 알지. 아, 줘봐.
야, 연락 왔다, 연락 왔다. 야, 나 모른다.
줘봐봐.
나 갈게 그냥. 아씨, 뭘 답답하게 가냐.
어이, 씨발. 또라이 아니야? 씨발 모르겠다. 야, 당근이 하러 간다. 야, 비켜. 아, 빨리 빨리. 아씨.
그 아이패드 거래 때문에 전화드렸습니다. 근데 선입금을 아무것도 없이 좀 가격도 좀 있고 해서 좀 부담스러운데 신분증이라도 좀 보내주실 수 있을까요? 잠시만요. 아, 네, 신분증 확인했는데 일단 그러면 제가 먼저 선입금 할게요. 네. 보내마라. 아, 씨발 뭐야 이거. 아, 씨발 뭐야 이 새끼 이거 또.
아, 이 새끼 신분증만 보내주고 내가 돈 보낸 거 아니었는데. 씨.
오? 빨리 왔네 니?
그래, 맞다.
민성이 표정이 안 좋네.
야야, 집중해라, 집중, 집중.
집중해야지.
아, 어제 그 75만 원짜리 아이패드 먼저 선입금 해달라 해가지고 선입금 해줬는데 먹튀 당한 것 같아.
<laughs> 진짜로? <laughs> 75만원에 아이패드 새 제품 받은 새끼 어디 있는데 이 세상에. 대한민국 씨발 동 들어서 한번 찾아봐봐봐. 니가 이거 있으면. 아우 멍청한 새끼 씨.
아, 적당히 해라. 아, 존나 심란하다 지금. 아, 적당히 하라고.
지성아, 그래도 학생한테 75만 원이 작은 돈도 아니고 한번 경찰에 신고해보는 거 어때?
야야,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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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아, 여기서 이거 존나 지랄만 하고 나 경찰서 먼저 가본다 그냥.
잘 그래.
저희가 그 금액대가 일단 소액이면은 위조 신분증 사용한 거는 저희가 따로 뭐 접수를 좀 해드리기가 어렵고, 저희가 이번 주에만 신고된 뭐 1,000 단위 뭐 그리고 적게는 뭐 100만 단위까지 저희가 신고가 많이 접수가 돼서 조금 힘들 것 같은데.
이러니까 다 사기치고 다니지.
뭐야, 다시 왔네?
우석이는?
몰라, 그 새끼 알바 갔을걸? 야, 경찰서 뭐라던데?
그 경찰에 말하는 거 보니까 한 못 잡는데 그 뭐 우리 금액 같은 거는 취급도 안 해준다는데?
그래, 내가 말했다 애가 절대 안 잡힌다니까 그거.
아씨.
야, 니네랑 같이 할래?
아, 에바야.
아니 니 뭐 기부천사가 뭐 맨날 당하고만 살 거임? 야, 한 번 봐봐봐.
아, 이거 아닌데.
자, 첫 번째로 물건을 존나 싸게 올려. 존나 싸게.
응.
한 100만원짜리 한 70? 그러면 개돼지들이 막 몰려온다고.
근데 너무 싸면 의심돼서 연락 안 온 거 아니야?
아니지 아니지. 의심이 하겠지만 중고물품 사는 사람들이 돈이 어딨어. 인정? 싸면 쌀수록 눈 돌아가서 10명 중 한 3명은 연락 온다고. 일단 판매를 한번부터 한번 올려봐봐.
아, 뭐야? 야, 씨, 4명이나 연락 왔는데?
야, 내가 뭘 했냐. 야, 그러면 일단은 이 사람들한테 구매자가 너무 많아가지고 먼저 돈 보내는 사람한테 판매하겠다고 해.
아니, 그걸 속냐 사람들이?
야, 4명 중에 1명은 무조건 걸려, 진짜로.
아, 그래?
빨리 일단 보내봐.
아유,
야, 이 길민수 새끼 뭐야 이거? 30만 원 진짜 벌었는데?
하하, 야, 말했잖아 임마. 무조건이라니까. 4명 중에 한 명 무조건 걸려 진짜로. 돈 벌기 쉽지.
돈 벌기 쉽긴 하네.
오늘만 하고 말 거야? 내가 지금 이때까지 이걸로 500 넘게 오늘부로 530 땡겼어 지금.
조금만 더 할까?
야, 나 그 시공간을 넘어선 사랑 왜 이렇게 감동적이지? 뭐해, 씨발.
따라와.
아, 뭐해, 병신아. 왜? 아니, 뭐 있어? 아니, 담배 니가 피냐. 아, 왜?
저 경찰 소리 아니야?
구급차야, 병신아.
아, 그래?
이 새끼 진짜 니 병신이 맞다.
아, 씨발 다행이네. 나 존나 놀랬잖아.
아니, 왜, 뭔 일인데?
아, 이거 나중에 말해줄게. 나중에.
아, 나 이런 거 존나 싫어해. 아, 말해봐, 빨리.
야, 존나 불안해서. 얘기하면 길어서 나중에 얘기해줄게. 나중에 진짜 얘기해줄게.
아니, 아, 좀 말해보라고. 아, 궁금해 미치겠어.
아, 일단 내가 지금 좀 이따가 만나기로 했거든, 수호를.
어.
수호 만나고 내가 내일 알려줄게. 내일. 일단 가자. 네 집 가고 나도 빨리 수호 만나러 가야 돼.
아, 그러자.
나 먼저 간다 그러면.
그래. 가라.
어.
커피 먹어, 이거다.
아, 뭘로 시켰냐 이거?
아메리카노.
네? 아니 아까 승재랑 오는 길에 사이렌 소리에 너무 놀래가지고 아 요새 지금 정신 상태가 좀 너무 피폐한 것 같아.
어. 내가 방금 전에 니 기다리면서 더치트 이거 사기 내역 그거 검색해봤거든?
응.
안 뜨더라.
아 이제 다행이긴 한데.
걱정 안 해도 돼.
근데 그 새끼는 왜 안 와? 지금 시간 된 거 아니야?
몰라 오겠지 뭐. 야, 화요일만 더 올게. 아, 오줌 너무 나왔다.
어.
어, 줬어, 안 걸려.
어, 왔다. 이 새끼 왔는데? 이 새끼 미친 진짜 왔어.
왜?
옹호지. 저 온 거 같아. 쟤 아니야, 쟤. 저기 아니야. 이 검은 색깔 옷 입고 있는 사람 쟤 아니야? 이 시간에 서 있을 새끼가 저 새끼밖에 안 있어.
맞는 거 같아. 맞는 거 같은데? 진짜로.
그런 거 같아. 야, 씨 온다 진짜 오네. 병신 새끼네 씨.
롯데타이가 씨발 새끼. 아니, 티나게 하지 마, 티나게 하지 마.
야, 전화 온대, 전화 온대, 전화 온대.
어디 어디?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씨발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뭐야? 야, 수호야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아, 절대 맞아. 야, 차단해, 차단해. 병신 새끼.
전화해?
어.
뭐야? 쟤네 아니야?
아, 어디?
야, 저 새끼 어디 가는데? 아니 저 뭐야?
씨발 들어온다.
야, 온다 온다. 아 씨발 뭐?
야, 폰에.
저 혹시 당근은 아니세요?
아, 아닌데요.
아니요.
아니에요. 저 앞에서 계속 쳐다보고 계신 것 같아가지고.
네. 아, 아니요. 저희끼리 그냥 얘기하고 있었어요.
아, 그냥 얘기만 하자.
네.
죄송 아니에요.
네, 아닌데요.
네, 죄송합니다.
네.
네.
와 씨발 좆될 뻔했다 진짜.
아, 그래도 아니라고 하니까 바로 가네.
역시 새끼 씨발.
<laughs> 이 새끼 병신 아니야?
아유 진짜 좆될 뻔했다 진짜. 개병신 새끼.
아,
돈 벌기 존나 쉽지 진짜로.
이렇게 하니까 씨발 맨날 사기 다 당해주지.
그래 내가 이래서 못 끊는다니까. 이 새끼 맨날 뭐 놀리더만 신나지 아주 그냥 돈 버니까.
개꿀이긴 하네. 씨, 이러니까 못 건지.
어? 야 우석이
우석이.
그 새끼 이용할래?
근데 우석이가
아니 그 새끼 어차피 돈 없어가지고 알바 세탕 뛰잖아. 그냥 조금만 가스라이팅 하면은 그 새끼 무조건 할걸?
그래? 아, 그럼 나 전화 한번 해볼까?
응. 어 지금 전화해봐.
전화해볼까?
어 빨리.
안 해줄 것 같은데.
아 무조건 해줘. 맛있는 거 사준다고 꼬시면 돼.
그래?
비싼 거 사준다고 그냥 대충 아무거나 사줘.
아, 그렇게 병신이라고 홍석.
아 개병신이야 그 새끼. 일단은 우석이 대충 치킨 하나 먹이고 담배 하나 피우고 가자 집에 이제.
응. 그럴까?
어 추워라 씨.
봤나?
올라갔겠지. 아 존나 춥다 와.
빨리 배워 들어가자. 춥다.
야 니 배치 어떻게 됨?
잘 봤지?
몇 승 몇 패인데?
뭐 한 4승 1패?
어 지랄 이 새끼 존나 잘했네. 아니 나 2승 3패인데 아.
야, 나 배치 못 봐도 니보다 잘 봤어 임마.
야 니 어디 나왔는데?
에메랄드 3?
와 미친거 아이가? 존나 부러워. 나 골드 1 나왔는데. 어 우석 왔나 왔나.
맞네.
앉아 앉아 먹어.
뭐야, 왜 불렀어?
나 일단 먹고 얘기해.
비싼 거 사준다면서 치킨이네?
야, 무슨 치킨 비싸 요새.
아이 이 녀석 빨리 먹어 이 녀석아. 일단은 맛있게 먹어라.
뭐가 맛있어?
어, 맛있네.
야 홍석아,
어.
너 당근 계정 있어?
당근 좀 없는데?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인증 한 번만 해주라. 계정 인증 한 번만 해주라.
왜? 얘 또 이상한 거 하려고 그러네.
이상한 거 괜찮아. 무조건 괜찮아 진짜로. 진짜 절대로 너한테 피해가는 거 하나도 없어. 응?
이상한데?
아니 우리 어차피 위조 신분증으로 하는 거라서 너 걸릴 일도 절대 없고 우리도 무조건 안전해. 한번 하자 제발. 진짜로 도와줘. 30% 줘 30%. 야
그래, 그거 하나 빌려주고 30%면 거저 먹는 거지.
아니 막말로 30%. 야 100만원짜리 하나 하면은 30만원 돈인데 너 맨날 알바 세탕씩 뛰고 돈 없어가지고 옷 봐봐 맨날 똑같은 거 입고 다니고. 하자. 30% 줄게 진짜. 건당 30%.
30%?
아 하자고 씨.
알겠어. 한다 했다.
알겠어.
고마워.
번복하지 마리.
이거 많이 먹어. 응, 야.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아, 니는 씨발 뭐 대낮부터 술을 처먹고 있노? 어?
네, 여보세요? 아, 네네. 어디요? 경찰서요? 아, 씨발. 아니, 저랑 사기친 애들이 두 명이 더 있다니까요. 근데 왜 저만 잡혀요?
저희가 좀 조사를 해봤는데 뭐 공범이 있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별로 나온 것도 없었고, 그리고 그렇게 증거가 있으시면은 증거를 직접 들고 오셔서 저희한테 정식으로 좀 수사를 의뢰를 하시는 것도 아니고 뭐 그런 식으로 좀 떠넘기게 하시면 저희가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아니, 증거는 없는데. 아니, 저 같이 했다니까요.
아,
아, 진짜 어떡해. 아, 이게 뭔 수사야. 진짜 같이 했는데 나만 잡히고 진짜.
학생, 방금 뭐라 그랬어요? 에?
아니, 씨발 안 잡힌다며. 어딘데? 글로 갈게 딱 기다려라. 아, 씨발 족같네 진짜.
뭔데?
우석인데?
뭐라는데?
새끼 진짜 걸린 것 같아.
어?
존나 화났는데 지금?
뭐라는데?
지금 온대 일로.
걸렸대?
어, 지금 온대 바로 왼쪽.
아 씨발. 아 온다 이 새끼. 온다 온다.
아, 씨발 안 잡힌다며. 아, 경찰에서 계속 전화 어떻게 할 건데?
아 씨발로. 야, 누가 씨발 뭐 칼 대고 협박했나? 니가 한다며. 어? 니가 하겠다며? 아 씨발 아니 끄지라. 야 우석이는 존나 불쌍하다 진짜. 돈 한 푼도 못 벌고.
수호야, 진짜 양심 없냐 너?
지랄이야 씨발. 같이 낄낄댈 땐 언제고.
아, 장난 한번 치기도 무섭다.
아이씨 장난 좀 치지 마.
아, 진짜.
일단은 뭐 우석이를 안타까운 거고 소주 한잔 하자 오늘.
그러면 뭐 재하도 부를까? 재하는 뭐 일 잘 모르잖아.
누구지?
아, 재하 어떤데 재하?
아 이거 딱 한 번 더 할까? 아 진짜 딱 한 번 더 할까?
재하 재하도 똑같아. 우석일 거야.
맞다. 씨. 여보세요? 네. 아, 오셨다고요? 아, 네. 그럼 지금 바로 나갈게요. 네. 아이, 호구 새끼. 씨.